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이번에 롯데리아에서는 버거 접습니다 라면서 티저 아닌 티저를 내보내더니 누구나 예상한 대로 접힌 타코 같은 폴더버거라는 것을 출시해서 딱히 화제도 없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브웨이 없는 동네에선 어쩔 수 없이 사먹는 정도의 샌드위치로 포지셔닝 되고 있습니다. 롯데리아는 실험적인 메뉴를 개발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얼마 전에 스님버거도 나왔었죠. 이번엔 롯데리아에서 실험정신으로 개발해서 화제가 되었던 메뉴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아이엠에프 버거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외환위기가 왔을 때 모두가 어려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롯데리아에서는 이름도 아이엠에프라고 지은 엄청 싼 메뉴를 출시했었는데요. 다른 메뉴들이 세트로 약 삼천 원의 가격으로 판매할 때 아이엠에프 버거 혼자 이천 원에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단품으로는 칠백 원이어서 거의 빵집 햄버거 가격이었는데요. 문제는 가격에 맞추어 내용물도 딱 칠백 원짜리였다는 것입니다. 패티 대신에 진짜 사각햄이 들어가서 진정한 햄버거였나 싶기도 한데요. 저도 한번 사 먹어봤는데 아무리 싸도 두 번은 안 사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는 라면 버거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에 한정판으로 출시되었는데 얼마 전에 케이에프씨 닭껍질 튀김 마냥 사람들이 출시 첫날부터 꽤나 많이 사 먹었습니다. 실제로 사 먹어보면 역시나 다시는 안 사 먹을 그런 맛이었습니다. 크기도 주먹만 해서 뭔가 비주얼부터가 창렬스러웠는데요. 우선 번 대신에 삶은 라면 같은 걸로 만들었는데 이게 손으로 잡으면 풀리기 일쑤였고 내용물 역시도 닭가슴살에 양상추 몇 장이 전부였습니다. 저처럼 호기심에 사 먹었던 사람들도 두 번은 먹지 않았지만 이천십육 년에 진짬뽕으로 시작된 짬뽕라면 돌풍에 편승하기 위해서인지 라면버거가 단종된 지 일 년 만에 짬뽕 버전의 라면버거인 맛짬버거를 내놓았지만 라면버거에서 딱히 업그레이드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고 맛이 많이 짜고 매워 그냥 그 돈이면 짬뽕 한 그릇이 훨씬 낫겠다는 의견이 많았고 진짜로 끓여 먹는 사람도 나왔는데요. 끓여 먹을 거면 진짜로 그냥 짬뽕 사 먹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롯데리아에서도 라면버거를 팔았는데 한국과는 달리 빵 사이에 라면을 끼워놓고 가쓰오부시 장국을 줬으며 미국의 브루클린에서도 라멘버거라는 이름의 버거가 라면버거의 원조인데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라이스버거입니다. 롯데리아는 토종기업이라고 마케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불고기 버거를 시작으로 한우버거, 김치버거, 춘천 닭갈비버거, 청양고추버거, 우엉버거 등의 버거들이 우리 먹거리 버거라면서 출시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버거 중 최고봉은 역시 라이스버거인데요. 말 그대로 빵 대신 밥으로 번을 만든 버거입니다.
라이스버거 역시도 출시되었을 땐 당시 가장 인기 있었던 남희석과 한스밴드의 막내 김한샘을 광고에 출연시켜 꽤나 큰 인기를 모았는데요. 역시 라면버거 마냥 밥이 부스러지기 일쑤였지만 나름 맛있었습니다. 뭔가 봉구스 밥버거의 레토르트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라이스버거는 단종되지만 컬트적인 인기에 힘입어 새우볶음밥으로 만든 새우 라이스버거, 김치볶음밥으로 만든 김치 라이스버거, 카레, 김치, 짜장 맛으로 나누어 발매하여 완전히 흑역사화된 버거짱, 야채 볶음밥으로 만든 야채 라이스 김치버거와 야채 라이스 불고기 버거로 계보를 이어가다가 단종되었고, 롯데리아에서 재출시를 위한 사십 주년 레전드 버거 투표에선 일 위로 결승에 진출하지만 결승 투표에서 오징어 버거에 지며 이 위로 투표가 종료되며 재출시에 빨간불이 켜졌지만 결국 재출시하였고, 남희석과 함께 이번엔 남희석의 아버지가 출연하여 광고를 제작합니다. 롯데리아는 정말 애증의 패스트푸드이기도 한데요. 그래도 예전보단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없으면 정말 허전한 동네 친구 같다고나 할까요? 앞으로 맛있고 싼 햄버거 많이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